달콤한 구독자님들, 오랜만에 복숭아밭에 나왔습니다. 추워요. 근데 엄청 추워. 바람 쌩쌩 불어요. 오랜만에 오니까 낯설다. <laughs> 어?
그러게.
그치? 복숭아밭이 낯서네. 오랜만에 왔더니. 오늘은 복숭아 나무에 무얼 하신다고요?
거름 주려고.
거름?
늦었어.
그치, 늦었지. 딴 사람들 다 열흘 늦었어?
열흘 늦었어.
어우, 추워. 엄청 추워. 이게 지금 거름 주면, 거름이 아니라 저게 미량요소?
어.
지금 미량요소를 주면 효과가 뭐야?
뿌리. 지금은 이제 물이 내릴 때 뿌리로 이제 영양 공급을 해서.
아, 뿌리 튼튼해지라고 주는 거야? 아, 추워.
나무에 힘을 줘야지. 내년을 위해서.
겨울 동안 몸보신하라고 주는 거야? 겨울 동안 몸보신하라고 미량요소를 주고. 어우, 추워. 아, 또 우리 서방 또 어깨 빠진다고 하겠네 또.
그게 제일 싫어하는 건데 짊어지고 드는 거.
그렇게 한 주먹씩 뿌려주는 거야?
응.
여기 죽은 데도 캐내고 하나 더 심어야겠네, 그치? 올해 복숭아 농사해서
뭐가 파놨다 두더지가 팠네.
두더지? 두더지가 판 것 같은데? 올해 복숭아에서 얼마 벌었는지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 좀 해주십시오.
2,940만 원?
그걸 기억해 우리 서방? 오, 야, 역시 돈은 잘 기억하는구나. <laughs>
800평에 2,940만 원을 벌었으면 많이 번 거지.
우리가 아까스끼네오 판매한 게 1,030만 원이고 천중도 엑셀라가 1,850만 원. 그래서 두 개 합쳐서 2,880만 원.
비켜.
비켜? 알았어. 두 개 해서 2,880만 원이 나왔어. 고생했어. 그 돈은 어디 갔어?
하우스 냈었지 뭐.
떡 사 먹었어? <laughs>
너 차 사고.
내 차는 할부잖아. <laughs> 하우스 짓는데 들어갔잖아요, 이 사람아.
아, 그러게. 이제 뭐 돈 벌면 다 투자하는 데 쓰니 이거 참 언제 모아서, 응?
돈은 모으는 게 아니야.
언젠간 빚 메꾸는 거야?
메꾸는 거지.
언젠간 빚 볼 날이 오겠지? <laughs>
메꾼 거에서 돈을 버는 거야.
제발 왔으면 좋겠다. 나는 50까지 일하고 싶지 않은데.
늙어 죽을 때까지 일하는 게 일이야.
죽을 때까지 일해야 돼? 혼자 일하면 안 될까?
어떻게 하느냐에 차이.
늙어 죽을 때까지 혼자 일하고 <laughs> 날 놀게 해줘.
비켜!
복숭아나 딸기나 한우나 이렇게 귀농을 꿈꾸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 조언이라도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세요.
부지런하면 돼. <laughs>
<laughs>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laughs> 말씀이십니다. <laughs>
즐겁게 일하면서 부지런하면 돼.
부지런만 하면은 뭐 귀농에 성공한답니까?
부지런하면 시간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하게 돼.
못 살겠다.
사람이 게을러서 그렇지.
아, 무조건 <laughs> 귀농을 하시는 분들이 부지런만 하면 성공을 하시는군요.
아, 그럼.
예.
부지런하면 다른 일도 생각하지. 더 열심히 하려고.
귀농을 하기 전에 내가 나에게 맞는 품종이 무엇인가를 선택을 해야 되겠지, 첫 번째는.
그런 거는 다 생각을 하고 있고 와서 성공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부지런하지 않아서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아. 부지런을 하는데 운이 없다고 해야 하나? 이게 날씨 영향을 많이 받는 분도 계시고, 이게
날씨 영향을 받을 것 같다고 생각하면 거기에 맞게끔 농사를 졌어야지.
할 말이 없네요. 예.
할 말이 없는 게 원래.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잘나셨습니다. <laughs> 내가 뭐,
안 될 것 같으면 다른 거라도 대비를 해놓고.
아니지. 봐봐라. 당신도 저 대극천이 죽을 거라고는 생각했습니까?
죽었지만 여기서 했잖아.
아이, 그거는 우리가 품종을 나눠서 심었기 때문에 그나마 대극천이 죽었어도 버텼지만, 아, 이 사람이 진짜 장난하나, 어?
아, 그래, 그거지. <laughs>
어? 이게 내가 생각지도 못한, 예기치도 못한 상황에 좌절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제 인터뷰한 제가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귀농을 꿈꾸는 분들에게 딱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쉽지 않다. 귀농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진짜 웬만한 사업보다도 더 치밀한 계획을 세워야 되고 더 부지런해야 되고 남들보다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게 귀농이에요. 그러니까 이 귀농을 꿈꾸시는 분들 너무 마음 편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뭐 할 거 없으면 뭐 시골 내려가서 농사나 짓지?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귀농을 절대 반대합니다. 당신도
시골에 가서 농사나 짓지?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꽤 있잖아. 근데
나는 자연인이다 생각하고 농사 짓는 거야. <laughs>
<laughs> 그런 아니란 생각으로 시골에서 농사를 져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거는 당신과 나는 같은 생각이죠.
그럼 아싸리 산 속에 들어가서 사는 게 나아. 그러니까 내가 귀농을 해서 복숭아를 하겠다.
하여간.
누워서도 머릿속에는 자다가도 내가 복숭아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그러니까 우리 서방은 맨날 꿈속에서 복숭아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딸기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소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맨날 새벽에 몇 번씩 깨서 나를 <laughs> 잠을 못 자게 해서 그렇지.
그렇게. 그럼 그만큼 관심을 갖고 부지런해야 돼.
내년 맛있는 복숭아를 위해서 더 팍팍팍 더 팍 많이 주십시오. 복숭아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세 가지를 뽑는다면, 첫 번째, 품종 선택. 그치?
아, 품종 선택이 제일 중요하지.
그치. 복숭아 농사에서 도망가지 말고 여기 서봐요. 다 털었으면 거 앉아봐.
뭘 안 줘 또.
진지하게
아, 진지하게 뭐, 진지하게.
<laughs> 아, 이 사람이 또 말을 안 들어. 또 혼나고 싶구만 또. 어? <laughs> 궁딩이밖에 안 보이잖아.
잘하는 것도 없는데 뭐 내가 뭐 진지하게 경험담 얘기해 주는 거지.
아니, 당신이 농사 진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는 거지.
아, 그 참, 방송에 좀 내보내줄라 했더니 아주 튕기기는 아주 1등이구먼. 튕기는디. 배터리도 없어서 얼른 얘기해야 돼. 복숭아 농사에서 중요한 세 포인트만 얘기하고 끝내. 첫 번째, 품종 선택.
복숭아 품종 선택이, 아이고, 아이고.
왜?
복숭아 품종 선택이 제일 중요하고,
그치. 복숭아 품종 선택이 제일 중요하지.
그렇지. 그 다음 먹었어.
뭐요? 두 번째.
잘 키우는 거지.
그래, 잘 키우려면 어떻게 키워야 돼?
근데 키우는 게 중요한데, 나무 성질대로
응. 응.
한 45도? 45도 약간 낮게.
응.
약간 낮은 게 좋지. 왜냐면 사람이 일하기 좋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일하고 나무가 잘 클 수 있는 방향으로 유인하는 거. 유인이 두 번째 제일 중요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나무가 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
땅, 토양, 그 다음에 토양.
그리고 우리 제일 서방이 제일 중요시한 게 풀이잖아, 풀.
아니, 그거는,
<laughs> 곁들이야? 부수적인 거고.
그렇지. 제일 중요한 게, 토양.
토양.
그리고 나는 기계가 많이 안 밟았으면 좋겠어.
아, 고랑, 이게 복숭아 나무 고랑 밑에를
나무 밑에. 한 2m 안쪽으로.
2m 안쪽으로는
복숭아하고, 2m 정도?
물 빠짐도 좋고 하게 이렇게 다져놓지 말라는 얘기잖아.
흙을 다지면 안 돼.
그래. 그러니까 그걸 땅 관리로 보면 되겠다. 그래. 복숭아 농가의 새 농사 질 때
품종 선택.
복숭아 농사의 세 가지 중요 포인트는 품종 선택 두 번.
아, 품종 선택에서도 안 죽는 게 첫 번째야.
응. 그래, 맞아. <laughs> 4, 5년 고생했다가 다시 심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
당도 그런 걸 떠나서, 당도는 어떻게 재배를 하느냐에 따라 당도도 올릴 수가 있어.
시간만 허비하고.
그래서 품종 선택, 그 다음에 나무를 키우는
나무 키우는 방식, 유인 방식.
유인,
그리고 세 번째는 땅.
토양.
땅 토양 환경을 잘 만들어주는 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그치?
그럼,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부지런하면 돼.
당신이 내세울, 복숭아 농사에서 내세울 거 없다고 해도 그래도 69주의 나무에서 2,880만 원이나 번 농부세요.
없어.
자랑하셔도 됩니다.
우연이야.
<laughs> 우연이야? 우연은 아니지. 이 사람이 노력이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갔는데. 아, 겸손.
그리고 또 한 가지, 투자.
어쩐 일로 겸손하십니까? <laughs>
아니, 무조건 투자해야 돼.
아, 그래. 투자.
아낀다고 되는 거 하나도 없어.
그래.
투자.
비료도 그렇고 방제해줄 때도 농약값 아끼지 않고 좋은 거 써주는 게.
무조건 제일 비싼 거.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인터뷰는 오늘 여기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